안녕하십니까. 연세내과 연세위장내과 임대순입니다. 어, 여러분들 비타민C를 많이 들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비타민C가 왜 나쁜지를 말씀드릴게요. 어떤 젊은 분이 오셨어요. 근데 그분은 이제 저한테 병원에 오래 다니시던 분인데 젊은 남자분이셨어요. 아이, 갑자기 소변에서 피가 나오고 대변 소변 볼 때 되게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응급실에도 한번 갔다 왔다는데 또 계속 소변에서 피가 나와서 왔어요. 그래서 이제 소변 검사를 했더니 깨끗하더라고요. 근데 초음파를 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요로 결석이 콩팥에 가는 길을 막았어요. 그래가지고 소변에 안 나오고 소변이 탱탱 부은 거 있죠, 콩팥이요. 그래서 아이고, 이거 왜 이렇게 비타민C를 많이 먹었어요? 그랬더니 아유, 비타민C 딴 사람들이 하도 좋다고 그러길래 그래서 가끔씩 먹었어요. 그래서 아유, 먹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이거 소변에 돌 빼러 가야 되니까 얼마나 아프겠어요. 이거 수술해야 되고. 그렇게 얘기를 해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비타민C라는 것은 우리 몸에 하루에 백 밀리그램 정도만 필요한데 아, 많은 사람들이 자기 그 사리사욕을 위해서 비타민C를 많이 먹어야 된다고 그렇게 거짓말을 해요. 논문에 나타난 것도 아니고 이 플레밍이라는 사람이 세계 노벨상을 받았어요. 비타민C 가지고. 그렇지만은 더 이상 효과가 없다고 그래서 다 폐기된 물품인데 그것을 다시, 어, 사람들한테 먹이는 것은 어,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 심지어는 뭐 주사까지 맞추고 그렇다는데 이 수용성이라는 것은 세포에 전혀 효과가 없어요. 세포에 들어가질 못해요. 그러니까 세포에 들어가가지고 유전자를 보호해야지, 속에 있는 디엔에이를 보존해야지 발암물질이고 면역을 갖다가 증강시키고 그러지 전혀 효과가 없는 건데, 비타민 D는 세포 속으로 들어가서 디엔에이를 보호를 해요. 마이토콘드리아에 있는 유해산소 생성을 억제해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비타민 D 드시고 비타민 C를 먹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